안녕하세요. 육남매 다육농장입니다. 오늘은 저희 농장에 새로운 다육이들이 들어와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어, 오늘 특가로 원종방울 복랑금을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원종방울 복랑금 오천 원입니다. 많이들 좋아하시죠? 어, 이 기회에 한번 드려보는 것도 좋을 듯 싶습니다. 원종방울 복랑금 오천 원입니다. 꼬맹이 창을 소개하겠습니다. 루이스가 한 포트에 육천 원입니다. 루이스입니다. 조그만 소주잔에 있어서 아주 작아요. 루이스 색감이 참 이쁘죠? 빨간 얼굴이 아주 아름답습니다. 루이스입니다. 루이스 얼굴이 약간씩 다른데요. 그냥 주문하시는 순서대로 어, 저기 크기, 어, 크기나 얼굴 모양이나 제 마음에 예쁜 걸로 보내드릴 거예요. 루이스입니다. 자, 여기는 로즈입니다. 로즈. 로즈. 아마 지금은 이렇게 끝이 빨갛빨갛게 되어 있지만 어, 굳어지면 약간 노란빛이 난다고 해요. 그래서 로즈라고, 로즈입니다. 로즈. 골든벨입니다. 골든벨. 숫자가, 창 숫자가 많지 않아요. 필요하신 분은 조금 부지런히 서둘러서 찜해 주세요. 골든벨입니다. 육천 원입니다. 골든벨 육천 원입니다. 골든벨입니다. 자, 그리고 솔방울입니다. 솔방울. 색감이 아주 빨개요. 굳어지면 더 빨개집니다. 지금 제가 조금 크라고 물을 줬더니 어, 좀 성장하는 빛이 보이네요. 초록색으로 변하고 있어요. 완전 굳어지면 여기처럼 이렇게 빨갛게 솔방울처럼 참 이쁩니다. 솔방울입니다.
블랙탑입니다. 블랙탑. 블랙탑입니다. 블랙탑입니다. 자, 로즈팜입니다. 로즈팜. 로즈팜입니다. 로즈팜입니다. 로즈팜도 육천 원입니다. 꼬맹이 창들을 소개하였습니다. 로즈팜입니다. 루이스, 루이, 크리스, 크리스보니 금입니다. 만 이천 원입니다. 크리스보니 금입니다. 만 이천 원입니다. 크리스보니. 블랙탑 아까 소개드렸죠? 블랙탑입니다. 블랙탑. 청에보니입니다. 청에보니. 청에보니도 육천 원입니다. 청에보니입니다. 청에보니 육천 원입니다. 꼬맹이 실생 에보니입니다. 실생 에보니도 육천 원입니다. 얘는 창은 아닌데요. 어, 약간 마디바 비슷하게 생겼죠? 써니입니다. 써니. 써니도 육천 원입니다. 써니입니다. 써니도 육천 원입니다. 엘리샤입니다. 엘리샤. 엘리샤도 육천 원입니다. 엘리샤입니다. 엘리샤입니다. 육천 원입니다. 엘리샤도 굳으면 이렇게 약간 어, 불그스름하면서 노란빛이 많이 도네요. 엘리샤입니다. 자, 소주컵에 가득 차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크지 않습니다. 샤이아입니다. 샤이아. 샤이아입니다. 샤이아. 샤이아도 육천 원입니다. 샤이아.
조니워커입니다. 조니워커. 조니워커도 육천 원입니다. 조니워커입니다. 육천 원입니다. 조니워커. 레인드랍이 육천 원입니다. 레인드랍입니다. 레인드랍이 육천 원입니다. 구 센티미터 화분 안에 들어간 것이니 크지 않습니다. 파랑새입니다. 파랑새가 육천 원입니다. 파랑새도 육천 원입니다. 파랑새가 여기는 핑크새가 돼가고 있네요. 아, 홍포도도 있습니다. 홍포도, 홍포도가, 홍포도도 육천 원입니다. 홍포도. 아티입니다. 아티. 아티도 육천 원이네요. 아티. 주걱신월입니다. 주걱신월. 신월도 칠천 원입니다. 긴잎적성. 긴잎적성도 육천 원입니다. 긴잎적성입니다. 립스틱도 있고요. 춘맹금이 오천 원입니다. 춘맹금입니다. 오천 원이에요. 레인보우입니다. 레인보우 팔천 원입니다. 레인보우입니다. 음, 레드 아이스 금이 이렇게 외두고 아주 얼굴이 얼큰하게 컸습니다. 만원입니다. 레드 아이스 금 만원입니다. 색감이 참 이쁘죠? 레드 아이스 금입니다. 자, 여기는 문스톤이에요. 문스톤. 문스톤이 육천 원입니다. 문스톤 육천 원입니다. 패러독스. 패러독스가 만원입니다. 한 포트에 만원입니다. 삼두군생이고요. 패러독스 만원입니다. 이렇게 대품은 이만 원이네요. 아주 목질화가 튼튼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이만 원입니다. 카멜레온입니다. 카멜레온 만원입니다. 카멜레온. 색감이 약간 변하더라고요. 그래서 카멜레온인가 봐요. 카멜레온 너무 멋있죠? 크리스탈 로즈가 육천 원입니다. 크리스탈 로즈입니다. 색감 참 이쁘죠? 크리스탈 로즈 육천 원입니다. 어우, 댄섬 꽃이 이렇게 예쁘게 많이 올라오네요. 활짝 피면 참 아름답겠죠? 댄섬이 만원입니다. 댄섬 만원입니다. 한창 꽃대를 물고 있어요. 둥근잎 비치 만원입니다. 둥근잎 비치도 어, 자구가 뺑 돌려서 이렇게 물고 있습니다. 둥근잎 비치도 만원입니다.
연봉 사두군생입니다. 만 오천 원입니다. 연봉 사두군생 만 티엠이 만 원입니다. 티엠 만 원입니다. 티엠이 만 원입니다. 파인로즈 창인데요. 색감이 아주 예쁩니다. 영상에는 조금 덜 진한 것 같으네요. 파인로즈 이만 원입니다. 파인로즈입니다. 레인스타가 만 원입니다. 홍페페가 팔천 원입니다. 홍페페입니다. 홍페페가 팔천 원입니다. 홍페페 팔천 원입니다. 소인제 금입니다. 만 오천 원입니다. 소인제 금이 만 오천 원입니다. 소인제 금입니다. 별의 눈물이 하얗게 꽃이 피었어요. 지금 이제 저녁 때라 약간 다물었네요. 별의 눈물 육천 원입니다. 별의 눈물이 육천 원입니다. 별의 눈물입니다. 로라입니다. 로라. 로라도 오천 원입니다. 로라입니다. 자, 묵은둥이 로라예요. 로라입니다. 얼굴이 참 예뻐요. 목대도 있고요. 밑에 자구도 또 나네요. 로라입니다. 오천 원입니다. 히르메스입니다. 히르메스. 히르메스도 오천 원입니다. 히르메스 오천 원입니다. 자, 자구가 뺑 둘러서 아주 멋있게 났죠? 히르메스입니다. 히르메스 오천 원입니다.
아라베스크입니다. 창이죠. 아라베스크 만 이천 원입니다. 아라베스크 만 이천 원입니다. 아라베스크입니다. 구 센티미터 화분입니다. 마디바입니다. 마디바. 마디바 크지 않아요. 육천 원입니다. 마디바 육천 원입니다. 마디바입니다. 육천 원입니다. 자, 잎이 탑이 높지 않죠? 영상을 어, 입장수 보면서 가름해서 주문하시면 되겠습니다. 마디바 육천 원입니다. 육천 원이어도 가격이, 가격대가 참 좋게 형성되어 있어요. 그쵸? 멕시코 폴덴시스가 육천 원입니다. 멕시코 폴덴시스 육천 원입니다. 수량은 많지 않습니다. 오늘 이렇게 올려드리는 거는 수량이 많지 않습니다. 멕시코 폴덴시스 육천 원입니다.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빨리 선택을 해주세요. 자, 콜로라타입니다. 육천 원입니다. 육천 원입니다. 콜로라타 육천 원입니다. 백봉, 군생 백봉이 팔천 원입니다. 어, 크지 않습니다. 구 센티미터 화분에 꽉 찼고요. 잎장이 좀 자유롭게 생겼죠. 잎장이 좀 자유롭게 생겼는데 많이 굳어져서 잎장이 도톰하고 아주 짧아져 있습니다. 이두군생입니다. 백봉이 이두군생 팔천 원입니다. 미니벨검입니다. 미니벨검 오천 원입니다. 미니벨검 오천 원입니다. 헤르메스, 헤르메스가 팔천 원입니다. 수형이 아주 멋있습니다. 헤르메스 팔천 원입니다. 목질화가 되어 있고요. 수형이 아주 멋있습니다. 헤르메스입니다.
블러쉬 와인이 육천 원입니다. 블러쉬 와인 육천 원입니다. 블러쉬 와인입니다. 자, 애프터 글로우, 애프터 글로우도 육천 원입니다. 애프터 글로우가 육천 원입니다. 음, 바론 볼트, 바론 볼트가 음, 쌩얼이에요. 바론 볼트가 원래 돌기가 있고 약간 잎장이 길쭉한데 얘는 쌩얼입니다. 육천 원입니다. 바론 볼트 육천 원입니다. 캉캉, 캉캉이 오천 원입니다. 캉캉입니다. 오천 원입니다. 크지 않습니다. 한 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자, 홍사입니다. 홍사. 홍사가 아주 묵은둥이에요. 육천 원입니다. 홍사 육천 원입니다. 목대도 형성되어 있고요. 잎장 라인이, 잎장이 도톰하고 라인이 선명하게 그려져 있습니다. 홍사 육천 원입니다.